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걸으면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메디패스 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메디패스 앱은 건강관리 앱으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만보기 외에도 나의 진료 내역 확인은 물론 복약 관리, 건강검진 확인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앱입니다. 그리고 코인워크 만보기를 사용해서 한 달에 10,000걸음씩 걷는다면 현재 시세로 최소 7,000원 상당의 코인을 매달 받을 수 있으며 각종 이벤트에 참여하면 더 많은 코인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메드코인은 현재 업비트에 상장되어 거래 중이며 최소 출금 가능 코인 수량은 200메드인데요. 하루 10,000보씩 걷는다면 한 달에 최소 210메드를 모을 수가 있으며 현재 1메드가 36.3원으로 한 달에 7,623원을 기본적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갤럭시나 아이폰 모두 앱스토어에서 메디패스를 검색하거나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세요. 우선 회원가입을 하면 3메드를 받을 수 있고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3메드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설명란과 댓글창에 초대 코드를 올려놓았으니 초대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초대 코드를 사용하고 6메드를 받고 시작하세요. 코인을 받는 방법은 메인 화면 하단에 코인워크를 선택하면 만보기 대시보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2000걸음 1메드, 5000걸음 2메드, 10,000걸음 3메드, 총 6메드를 받을 수가 있으며 하단에 하루 한번 출석 동전을 뒤집으면 최소 1메드에서 최대 100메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리면 미션 깨기에 도전할 수가 있는데요. 병원 연동 및 보험 청구, 건강검진 결과를 앱으로 불러오면 추가로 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친구 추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친구나 지인을 초대하고 더 많은 코인을 받으세요. 이렇게 모은 코인은 200메드가 되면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거래가 가능하니 운동도 하고 용돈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